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시고 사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셨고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사람은 죽으면 끝이 아니고 다음 세상이 있습니다. 개나 돼지나 소는 우리가 잡아먹으면 끝이 납니다. 하지만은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영혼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요 우리의 이 영혼이 육체의 몸을 벗어나는 것을 죽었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은 육체 안에서 영혼이 벗어나는 것이지 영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영혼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육체 안에서 영혼이 빠져나갔을 때 그 다음에 끝이 아니고 천국 지옥 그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인간 아담의 죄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류는 어, 죄 때문에 사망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는 것이 정한 이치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을 지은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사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할 이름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돌부처나 금부처나 마리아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이기 때문에 그것은 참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깨어지고 부서지면은 그것은 전부 다 갖다가 버리고 폐기 처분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빌어봐도 대답도 없는 것이고 부서지면 갖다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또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고 모든 달과 별, 해, 동물, 식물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태양을 비치고 또 비를 내리고 바람을 불게 해서 먹을 곡식을 제공하시는 분이 참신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사 우상을 버리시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이 제사를 지내면은 또 어, 조상신이 와가지고 우리 이 음식을 먹고 그리고 우리를 갖다가 복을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람이 죽으면은 그 영혼들이 음부와 낙원으로 가서 마지막 날 심판 때까지 거기서 나오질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제사상을 차리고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절을 한다 그러더라도 죽은 조상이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거기서 절을 하게 되면 누가 오냐면 귀신이 옵니다. 예, 무당한테만 귀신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절하고 섬기는 자리 그곳에는 반드시 귀신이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서 이 우주 만물이 하나님 다음에 최고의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귀신들에게 굴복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두 번째 계명으로 땅에 있는 것이나 그 아무것도 어, 사람의 형상이든지 짐승의 형상, 형상이든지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그 돌부처나 금부처나 마리아상은 뭐가 있습니까? 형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다 손으로 만들어 가지고 금칠도 하고 또 돌을 쪼사서 만들기도 하고 색깔을 입혀가지고 여인상도 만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여러분들의 화복을 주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복의 근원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만복의 근원 되시고 여러분들의 이 땅의 복과 하늘의 축복을 주시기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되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영원한 천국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또 이 땅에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예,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게 되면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 정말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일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일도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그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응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끝이 아니고 가족들도 전부 다 예수를 믿게 되면은 천국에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국에서 이 세상에 살다가 끝이고 영원한 이별이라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를 예수 믿고 천국에 오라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천국에서 모든 가족들 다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절대 만날 수가 없고 그것은 불구덩이고 또 이 구덩이도 죽지 않고 정말 고통스러운 것이 지옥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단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왜 수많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종교가 있는데 왜 유독 예수님만 구원이 있느냐? 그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만든 그 종교들은 전부 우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려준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마리아 처녀 마리아 몸에 성령을 잉태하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고 사람들에게 채찍을 맞고 모진 고통을 당하고 멸시천대를 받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 때문에 대신 짊어지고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고 제자들도 역시 깜짝 놀라서 영이라고 했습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살과 뼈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라고 얘기하셨고 또 못 믿으니까 음식도 드셨어요. 생선도 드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정한 날에 부활시킬 때는 예수님처럼 살과 뼈가 있는 영원 죽지 않는 새 몸으로 입혀서 영원히 영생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그것은 첫째 부활이지만 두 번째 부활은 영원한 지옥에서 죽지 않는 몸으로 새 몸을 입고 고통을 당하는 것이 두 번째 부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음부에 있는 사람들도 마지막에는 전부 다 새 몸을 입히게 되고, 그리고 낙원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새 몸을 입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러 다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개인적인 심판은 내가 오늘 죽으면 천국 가냐 지옥 가냐, 이것이 개인적인 심판이고, 전 우주적인 심판은 예수님께서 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오셔서 모든 민족을 모아놓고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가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 우리가 육체 안에 영혼이 담겨 있을 때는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되지만은, 이 우리가 육체 안에서 영혼이 떠나가면은 더 이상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고, 그리고 오직 심판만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부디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잠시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젊은이의 거리에 많은 젊은 청년들이 아버지 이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에 부디 아버지 부족한 저의 입술을 들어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이 청년들이 이 시간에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고, 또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 영원한 영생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고, 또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수 믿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또 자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자살하게 되면 지옥 가는 것을 알게 하시고, 생명은 주인은 하나님이시니 이들이 아버지 반드시 어려운 고통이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을 가지고 가서 기도할 때 그 신음소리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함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